야고보는 5장 초반부터 부자들에게 강력하게 교훈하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들이 부정한 방법으로 재물을 모았고 또 그 재물을 쌓아놓고 바르게 사용하지 않는 문제를 지적하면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심판받는다는 사실을 언급을 했습니다. 특별히 자기만을 위해서 사용된 재물, 그리고 쌓아놓은 재물은 하나님께 책망받을 증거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주신 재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 결론이자 적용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그랬습니다. 뭐 하라는 것입니까? 참으라는 것입니다. 길이 참으라. 인내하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살아있는 믿음, 또 성숙한 믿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인내였습니다. 참으라. 시작하자마자 1장 인사하고 2절에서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했고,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고 그랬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인내하라고 했는데 다시 마지막 장에서 길이 참으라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원어로 마크로도미아라는 말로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휘포모네라는 말로 환경에서 오는 고난과 고통을 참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둘 중에 어떤 게 더 어렵습니까? 아마 대부분 사람들에 대해서 참는 것이 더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관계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나 혼자 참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해결되었다고 해도 해결되지 않은 상대방이 있기 때문에 관계에서는 어려움, 이 사람에 대해서 참는 것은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두 가지 고통이 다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가난 때문에 당하는 고통도 있고요. 또 가난하다고 차별하는 사람, 무시하는 사람, 착취하는 사람들 때문에 당하는 고통도 있고요. 그것에 대해서 참으라라고 하십니다. 그럼 성경에서 우리에게 참으라, 인내하라고 말씀하시는 근거가 뭐냐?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인내의 근거는 주님의 강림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재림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정의, 옳고 그름의 판단, 선악의 구별이 애매합니다. 사람들 사이에 있는 갈등도 판단하기 어려운 일이 많습니다.
잘못한 사람이 끝까지 우기면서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매 순간 경험하는 어려움입니다. 그런데 오늘 야고보는요, 주님이 강림하시기 때문에 참으라고 합니다. 그날에 다시 오실 주님께서 다 판단해 주시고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 갈등이 있을 때 서로 분쟁하면서 나누어져 가지고 자기들의 우월성을 주장하고 있을 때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내한다는 것은 판단을 유보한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판단이 먼저죠. 내 생각에는 명명백백인 것 같지만은 바울은 그것조차도 주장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저 주님께서 오셔서 모든 것을 판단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특별히 야고보는요, 심판자가 문 밖에 와 계신다라고 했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여러분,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신다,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요? 먼저는 가까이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곧 판단하시고 심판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믿음이 없어서 참지 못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판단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내가 기어이 밝히려고 하고 또 내 힘으로 갚으려고 하기 때문에 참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은 심판자가 지금 문 밖에 서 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문 밖에 서 계신다면 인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입으로 복명복창하면서 묵상해야 될 말씀은 이 말씀입니다. 고난도 참고 사람에 대해서도 오래 참겠습니다. 원망하거나 싸우지 않겠습니다. 주님께서 판단해 주시고 갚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참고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욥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밝혀주시고 그리고 갚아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